예, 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김민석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모델은 BMW의 이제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BMW X7 40i 모델입니다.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두 개로 나누어진 아래를 보실 수 있고 Active Stream kidney grille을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카메라가 위치해 있고 번호판 하단에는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라이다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범퍼의 디자인이 사실 그렇게 역동적이고 스포티하게 느껴지진 않지만 중후한 매력을 느끼고 럭셔리한 느낌을 전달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조그맣게 뚫려있는 에어 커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공간이 좁아서 잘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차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웅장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또한 측면부로 보시게 되면은 footstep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휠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무려 22인치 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포크가 굉장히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마차 휠 같은 느낌도 나긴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제가 좋아하는 휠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런 luxury car, 정말 큰 차량에 어울리는 휠이 아닐까 싶습니다. SUV의 전통답게 확실하게 roofline에서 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3열에 있는 탑승객도 정말 편하게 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후면부의 경우에는 크롬 소재, 그리고 면발광 LED, xDrive 40i lettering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차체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사실 X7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좀 이런 느낌입니다. 위에는 이렇게 roof rack이, shark 안테나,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시게 되면은 와이퍼까지 후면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 SUV 차량들의 특징인데 와이퍼가 장착되어 있는 이유는 공기 역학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뒷부분에 와류가 생기게 됩니다. 와류가 생겨서 뒷유리가 더러워지는 것을 닦고자 SUV 차량들에는 이렇게 와이퍼가 장착되어 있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i7 차량이 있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단에는 뒤쪽에 와류가 생기는 게 덜 하기 때문에 와이퍼가 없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풋스텝을 밟고 들어가셔도 되지만 제 키가 180 정도인데 사실 풋스텝을 꼭 밟고 올라가야 되는 정도의 높이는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키가 작은 이제 동승객은 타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풋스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지금 X7 40i 6seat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경우 X라인이기 때문에 M스포츠 패키지와 살짝 다른 이제 스티어링 휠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휠도 굉장히 저는 조금 이쁘게 잘 생긴 것 같습니다. 좀 중후한 매력, 좀 럭셔리하고 좀 영롱하다라는 표현이 조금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도 모르게 제가 이 차량에 탑승하기 전에 안마 시트를 좀 켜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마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14.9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합쳐진 일체형 디스플레이의 경우 운전자 중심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운전을 하시면서 굉장히 좋은 또 정보 습득을 하실 수 있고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공조장치의 경우에도 이렇게 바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켜실 수 있고 들어가셔서 끄실 수도 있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조작들의 경우 이런 통합식 컨트롤러를 통해서 하실 수 있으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설명드리자면은 toggle식 기어 노브 형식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간결해진 이제 센터 기어 박스 쪽을 보실 수 있고, 센터 콘솔은 조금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조금 그렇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laughs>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지갑, 핸드폰, 간단한 담배나 화장품 같은 용품들을 넣기에는 불편함 없이 가능하실 것 같고, 물티슈 수납 충분히 가능합니다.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냉온 컵홀더가 장착되어 있으며 12V 시가잭이 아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USB A 타입과 휴대전화 무선 충전 패드가 따로 존재합니다. 이렇게 닫게 되시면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X 시리즈에서도 사실 XM을 제외하고서 가장 비싼 모델이다 보니까 단 하나의 옵션 빠짐없이 많이 넣어준 모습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그 논란 많던 <laughs> 송풍구 방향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자신이 어떤 차량에 타 있는지 알 수 있는 X7 레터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의 경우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메리노 가죽을 사용하고 있고, 메리노 가죽의 경우 이제 동급 대비 더 높은 가죽을 사용하고 있는데, 벤츠의 경우에는 이 급에서는 사실 나파 가죽을 좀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파 가죽 같은 경우에는 메리노 시트보다 사실 등급이 조금 낮은 가죽이다 보니까 메리노 시트를 조금 더 좋아하시고 사실 직접 타보셔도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신 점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허벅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허벅지 연장의 경우에는 이 옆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하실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실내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시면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는 형식 채택되어 있습니다. 2열로 넘어가시기 전에 1열에서 보는 2열의 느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넓다 진짜. 이게 사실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촬영하기 전에 차량을 탑승해 보았을 때 굉장히 좀 넓고 쾌적하다라고 느꼈는데, 제가 직접 2열에 넘어가서 어떤 느낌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X7 40i 6시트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석을 제 키에 맞게 제가 좀 누워서 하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주먹이 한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조금 앞으로 빼서 앉을 때에도 사실 이렇게 바로 닿지가 않다 보니까 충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네, 그리고 4존 에어컨, 12V 시가잭, 그리고 USB-C 타입으로 장착되어 있고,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태블릿을 거치하거나 옷걸이를 거치할 수 있는 이런 소켓도 위치해 있습니다. 2열도 똑같이 타르투포 메리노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2열에서도 1열 못지않게 정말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팔걸이가 있는 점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은 3열 시트입니다.
ISOFIX 규격 장착되어 있고 카시트 설치하시는데도 무리 없습니다. 사실 3열의 경우에는 폴딩하고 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람이 적게 탈 때에는 이제 폴딩을 하고 타시고 그 다음에 짐을 많이 실으실 때도 폴딩을 하시면 되고, 어쩔 수 없이 3열에 타셔야 된다고 하면은 하나만 세워서 타신다면은 저는 충분히 상품성이 좋게 실용성 좋게 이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트렁크 보러 가겠습니다. X7의 경우에는 clamshell 도어 형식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단 열리게 되고 여기 있는 좌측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아래 방향이 열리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3열 시트까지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 2열 시트를 폴딩 했을 때 느낌 보여드릴게요. 또 전동식으로 가능하다는 점 정말 편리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를 앞쪽으로 누르게 되시면은 전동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뭐 시간은 조금 소요되실 수 있지만 이렇게 편리하게 버튼 하나 누르고 당기는 것만으로도 2열 시트 폴딩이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2열도 바로 움직이고요. 네, 이렇게 앞으로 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또 뒤로 당기면은 또 뒤로 당겨지게 됩니다. 이렇게 전동화 사회에 저희는 또 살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정말 편리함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3열은 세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착되셨고 문을 닫으실 때에는 이 버튼만 한번 쭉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다시 한번 둘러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X7 차량의 경우 굉장히 좋은 할인 프로모션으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물론 대기를 걸으셔야 되는 부분도 있는 차량이 있겠지만 저 같으면은 대기를 걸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차량 자체의 완성도나 이제 스포티한 주행도 할 수 있고 동승객을 총 6명, 5명 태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7시트까지 차량이 나오다 보니 다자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차량을 좀 추천드리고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다자녀이신 분들이 상담을 주신다면은 저에게 꼭 말씀해 주시면은 고객님에 맞게 이제 취득세 관련해 가지고 안내해 드리고 할인 적용해서 해드리겠습니다.
6인승 이하로는 또 70만원, 140만원, 두 자녀, 세 자녀 이렇게 지원이 되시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을 안내해드리고 고객님 맞춤형 정확한 견적 산출을 통해서 고객님의 합리적인 소비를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BMW로 보는 세상 김민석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